스물네 번째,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 야, 야. 세 점의 좌표를 알려줬어. 그러면요, 만약에 이제 점을 찍었을 때 이 점, 이 점, 이 점 이렇게 세 개의 점을 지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다면 뭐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다양한 방법이. 얘가 A점, B점, C점이라고 했을 때 A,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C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주면은 이게 높이가 되죠. 그 다음에 A점하고 B점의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은 이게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럼 다르게 B점하고 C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A점에서부터 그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주면 그게 삼각형의 높이가 또 될 수 있고, B점하고 C점하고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그게 밑변의 길이. 이렇게도 구할 수 있죠. 오. 그리고 이제 사실은 교육과정 외긴 한데 여러분들 중학생 때 아마 신발끈 공식이라고 해가지고 배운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이 궁금하면은 이거는 구글에서 검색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알겠죠? <laughs> 교육과정 외라서 여기서 좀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게 도형의 방정식, 점과 점 사이 거리, 좌표 평면, 직선의 방정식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밑변의 길이 구하고 B점과 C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구하고 A점에서부터 거리 구해주면 높이가 된다는 거. C점을 기준으로 해도 돼요. 또는 이제 뭐 B점을 기준으로 해서 A, C를 지나는 직선 구해서 B점에서부터 거리 구해주면 그것도 높이가 될 수 있죠. 그쵸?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점을 찍어봤을 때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여기 밑변의 길이는 너무 간단하게 나오죠. 이렇게 칠. 요 길이도 팔. 음, 이렇게 돼 있으면 너무 쉽고, 이렇게 좀 이제, 어, 복잡하게 돼 있으면 A점하고 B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C점에서부터 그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그게 높이가 되고, A점하고 B점하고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은 그게 밑변의 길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문제를 풀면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A, B, C 좌표 평면을 그려주면 영, 영 A, 이, 사 B, 오, 일 C. 요 직선, 요런 삼각형이에요. 요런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자, 그래서 비씨의 길이를 구하자. 비씨의 길이, 비씨의 길이, 비씨의 길이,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죠. X좌표끼리 빼서 제곱, Y좌표끼리 빼서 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그러면은 얘는 루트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가 될 것이고, 직선 비씨의 방정식, 방정식. 자, 기울기 구하자. X 좌표끼리 빼니까 오에서 이를 빼니까 삼, 일에서 사를 빼니까 마이너스 삼, 약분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y는 기울기 가로 열고 x 빼기 x가 지난 점 더하기 y가 지난 점. 정리해주면 x 더하기 y 빼기 육은 영이네. 요게 이제 비씨, B점과 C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A점과 비씨 사이의 거리, A점에서부터 비씨까지 거리, 루트 제곱 제곱 해주니까 이 되고, A가 원점 영 콤마 영이니까 영, 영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육, 그래서 루트 이분의 육 유리화해주면 삼 루트 이, 맞죠? 높이가 삼 루트 이고 밑변의 길이가 또 삼 루트 이인 삼각형인 거야. 둘을 곱해주니까 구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니까 넓이는 구입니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안 어렵죠?